예, 안녕하세요. 자, 아까 녹음을 했는데 녹음이 잘못된 부분이 있어서 다시 녹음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 자, 변호사 시험 문제 형사법 일 번입니다. 죄형법정주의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거, 맞는 걸 고르라 그랬거든요. 정답부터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정답 어, 삼 번이 답이거든요. 삼 번 설명을 좀 드려보고 나머지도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삼 번에 보시면은 형사소송법 제삼십삼 조 변, 국선변호인에 규정된 법원이 직권으로, 직권으로 변호인을 선정하여야 할 사유 중 하나인 피고인이 구속된 때의 의미. 자, 여기까지 끊어보자고. 여러분, 국선변호인은 왜 선임하지? 자, 국선 변호인 같은 경우에는 피고인의 방어권에 있어갖고 그 뭐 돈이 없다든지, 그죠? 아니면은 뭐 피고인이 구속이 됐다든지 여러 가지 방어권 행사에 불리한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자, 아니면 범죄 사, 사안이 중대한 사안이라서 자칫하다가는 이 피고인이 어, 큰 형벌을 받게 되는 경우, 이런 것에 어, 인권 보조, 보장하는 차원에서 어, 국가에서 국선 변호인을 선정해 준단 말이에요. 자, 이때 여기 보시면은, 자, 피고인이 해당 형사사건이 아닌 별개의 사건으로, 그죠? 별건으로 구속되어 있거나 아니면 다른 사건의 형사사건으로 유죄 확정돼서 수용 중인 자도 포함한다고 보는 것은 문헌 해석의 한계를 벗어나지 않는다. 예, 맞는 얘기입니다, 이거. 그죠? 그래서 어, 거기 꼭 당해 사건뿐만 아니라 다른 형사사건으로 인해서 유죄 확정돼서 수용 중인 자도 포함된다는 거. 자, 이것을 어, 포함해서 해석한다는 것도 어, 문헌 해석의 한계를 벗어나지 않는다. 뭐 이렇게 정의하겠습니다. 자, 요 판례 원문 그대로 나온 거예요. 정답 삼 번 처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정답이 아닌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깨끗하게 하고 정, 저, 가보자고. 자, 동그라미 일 번에 한번 볼까요? 자, 동그라미 일 번에 한번 봅시다. 법률의 시행, 시행령이 형사처벌에 관한 사항을 명확히 규정하고 있다면 법률이 명시적인 위임 범위를 벗어나 처벌 대상을 확장하더라도 죄형법정주의에 어긋나는 것이 아니다 그랬는데, 이거 어긋나는 거죠? 그죠? 이거 틀렸죠? 그죠? 자, 보세요. 자, 위임 범위를 벗어나면 안 되겠죠. 그죠? 그죠? 아무리 형사처벌에 관한 사항을 명확히 규정한다고 하더라도 법률의 명시적인 어떤 위임 범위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또 더 하물며 그 처벌의 대상이 확정되면 안 되겠죠. 그죠? 피고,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 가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죄형법정주의라는 것은 피고인의 인권 방어권을 갖다가 보장하기 위한 하, 하나의 저 법리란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자, 어떻게 된다? 자, 동그라미 일 번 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동그라미 이 번에 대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처벌 법규의 구성요건이 서술적 개념으로 규정되어 있지 않는다면 이는 죄형법정주의에 파생되는 명확성 원칙에 어긋난다 이랬는데, 반드시 서술적 개념으로 어, 정, 규정되어 있지 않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아, 이, 어, 구성요건이 어, 일반인이면은 아, 이 정도면은 이해할 수 있고 추측, 추측이 가능하면 되는 것이지, 그것을 명확하게 미주알 고주알 다 서술적으로 규정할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죠? 예. 자, 그래서 자, 이 경우에 그죠? 서술적 개념으로 규정되어 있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바로 어, 명확성 원칙에 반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명확성 원칙이 어긋난다 해서 요 말이 틀렸죠. X. 예. 아까 전에 녹음이 이 번이 동그라미 이 번 설명이 아까 전에 잘못돼서 다시 녹음하는 거예요. 삼 번 해설했고 이제 사 번과 오 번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사 번 형면제 사유에 관하여 범위를 제한적으로 유추 적용하는 것은 죄형법정주의에 어긋나지 않는다 그랬는데, 자, 형면제라는 것은 뭐냐? 피고인에게 유리한 거죠. 형이 면제되는 거니까 피고인에게 유리한 거 아니야. 그런데 그 피고인에게 유리한 것을 갖다가 제한적으로 유추 적용하게 되면은 그 범위를 줄이겠다는 거죠. 형면제하는 사유를 갖다가 줄이겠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피고인에게 불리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죄형법정주의에 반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긋나지 않는다. 요 말이 들어가서 틀린 겁니다. 이제 오 번 보겠습니다. 자, 오 번은요, 바로 명예훼손죄에 있어서 이 전파 가능성 이론에 대해서, 그죠? 공연성을 인정한 그 내용인데, 자, 이 경우에 죄형법정주의에서 금지하는 유추해석에 해당한다. 이런 거 유추해석 아니죠. 그죠? 그래서 전파 가능성 이론을 도입해 갖고, 그죠? 어떤 특정 개인이나 소수에게 어떤, 어, 명예훼손이 되는 것을 발설한다고 하더라, 한다면은 전파 가능성 이론을 도입해서 공연성을 인정하는 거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나와 있는 요 말 틀렸죠. 죄형법정주의에서 금지하는 유추해석에 해당한다 하는데 해당하지 않습니다. 되셨나요? 예. 자, 어쨌든 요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뭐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려보겠는데, 어, 요거 동그라미 삼 번을 정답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 번 답 체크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근데 그 뭐예요? 최근에 막 변호사 시험 문제 해설해 달라고 저한테 어, 댓글 달아놓고 막 거기다가 그 뭐예요? 메일도 많이 여러분들이 막 보냈더라고 저한테. 그래서 계속 시간이 안 돼갖고 녹음을 못했어요. 시간도 안 되고 또, 또 대충 해설하면 또 안 되잖아요. 그죠? 또 정확하게 정확하게 제가 공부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설명을 해드리는 게 낫잖아요. 그죠? 뭐 저라고 해갖고 뭐 공부 안 하고 그냥 마구잡이로 해설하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한 문제를 해설하기 위해서 적어도 한 시간 이상 그죠? 어떻게 어, 쉽게 설명할 수 있나 연구하고, 그죠? 메모도 하고 강의 연습도 해갖고 올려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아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어, 도움 되셨다고 생각하면은 뭐, 뭐 후원금도 내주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최근에. 그래서 매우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죠? 그래서 여유가 좀 있으신 분들은 좀 이렇게 후원도 하시고 하시면 좋겠죠. 뭐 제가 또 신바람이 나서 또 열심히 강의 녹음해 드릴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세상에 공짜라는 건 없죠. 그죠? 예. 공짜 마인드 갖고 사는 사람은 항상 인생을 공짜로 살죠. 그래서 항상 인생의 발전이 없겠죠. 자, 어쨌든 어, 여러분 뭐, 뭐 그런 얘기 좀 드렸고, 어, 고맙다는 말씀, 그죠? 후원금 내주신 분 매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 마치고 어, 잠깐 쉬었다가 또 계속해서 올려드릴게요.